안녕하세요. 저는 차재용입니다. 영어 이름으로는 알렌이라고 하고요. 현재는 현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호텔 셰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17살에 요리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30년 동안 주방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주로 호텔에서 근무를 해왔습니다. 21살 때 국내 international 체인 호텔 pre-opening에 join을 해서 특일급 호텔 중식 레스토랑에서 근무를 했고요. 거기에서 23살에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25이죠. 지금은 23살이죠. 만 나이로 23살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중식 조리장을 달았고, 27살에 첫 호텔 총주방장을 맡았어요. 새로 오픈한 pre-opening, 오프닝 호텔에서 호텔 총주방장을 했는데 지방이에요. 큰 호텔은 아니고요. 근데 이제 역시 이제 경험이 일천에서 이제 실패를 겪었죠. 그래서 그 이후에 다시 배워보자는 심정으로 그 전에 경력을 리셋하고 해외에서 실습생으로 apprentice로 다시 시작해서 지금까지 head chef 4번, 레스토랑 head chef 4번, 호텔 pre-opening 총 6회를 했고, 해외에서 총 4번의 pre-opening을 했고요. 한국에서는 이태원에 제가 pre-opening을 한 호텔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태원에 이제 culinary director로 이제 총주방장으로 오픈을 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샹그릴라 이제 심천, 중국의 심천 지역에서 샹그릴라 호텔에서 총괄 조리장을 역임했고요. 총주방장을 하다가 이제 거기 지역 전체 이제 샹그릴라 호텔 지역 전체 총괄 조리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래서 호텔 4개를 관리를 했고요. 이후에 이젠 관리직으로 오래 근무하다 보니까 또 요리에 욕심이 생겨서 이제 새로운 곳에서 다시 배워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총주방장이라고 다 배운 게 아니라 이제 항상 계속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슈발블랑이라고 LVMH에서 운영하는, 이제 루이비통에서 운영하는 슈발블랑이라는 호텔에서 총괄 조리장으로 다시 근무를 시작했고요. 거기에서 이제 뭐 미슐랭 3 스타, 3키, 미슐랭 3키를 받고, 그리고 새로운 브랜드도 경험하고 싶어서 식스센스라는 호텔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식스센스에서 그 호텔도 이제 미슐랭 1스타고요. 이제 식스센스에서 이제 근무를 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너 셰프는 아니죠. 이젠 평생 현장에서 일하는 급여 생활자 셰프입니다. 좀 다르죠, 결이. 주방, 호텔, 시스템, 오프닝, 뭐 조직, 전체 조직 관리, 그리고 현실에서 생활하는 사람이죠. SNS는 이제 한 달 전부터 시작을 했고, 이제 얼마 되지 않았어요. 이제 전에는 이제 그냥 사진이나 이제 몇 번 올리고 그냥 좀 일상 얘기 조금 전하는 정도였는데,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SNS를 하더라고요. 근데 좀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취미지만, 제가 하는 업이 있고, 좀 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방송에 나오는 요리사들의 생활, 물론 이제 실질 생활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좀 요즘 요리사분들 나오신 분들도 연예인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현업 요리사와 일상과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물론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시겠지만 요리사랑은 좀 다른 것 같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현업 요리사의 일상과 실제로 이제 주방의 모습, 그리고 해외에서 오래 근무하다 보니까 오랫동안 함께 일해온 동료 셰프들을 많이 만나요. 이제 가끔 다른 나라에서 그런 여기 얘기도 친구들하고 통화도 많이 했는데, 뭐 프랑스 친구들이나 이제 미국 친구들, 그리고 호주, 피지, 베트남, 이제 미들 이스트에 있는 친구들, 유명한 요리사들도 많죠. 이제 뭐 3스타 미슐랭 요리사들도 너무 많죠. 세계적인 요리사들도 몇 명 있고요. 10년 동안 3스타 미슐랭 받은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그 나라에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그 나라의 요리사들과 각 나라의 현지 맛집, 이제 저 같은 경우에 거기서 근무를 했었잖아요. 그곳에서 현지를 근무했기 때문에 거기 현지 요리사들하고 현지 맛집 다니면서 얘기도 하고 옛날 얘기도 하고요. 같이 근무했던 얘기도 하면서, 그리고 요즘에 요리 콘텐츠가 엄청나잖아요. 이제 다양한 요리 콘텐츠도 있고 볼거리들은 많은데, 실질적으로 이제 예능 느낌으로 이제 연예인들이 나오는 느낌이지, 실제 현장에서 살아온 셰프들의 시선으로 보는 이야기는 덜한 것 같아요. 이제 좀 과장되고, 그렇게 심각하지 않고, 그렇게 이게 뭐라고 그러죠? 이제 좀 저 같은 경우에 그냥 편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리로 이제 물론 이제 다들 사진도 잘 찍고 요리도 잘 할 수 있겠죠. 근데 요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멋도 많이 낼 수 있고 그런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포커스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한 것도 많이 보고 배우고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이렇게 이제 예쁘게 이제 촬영이나 이런 걸 예쁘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그 현장에서 일해온 요리사로서 그냥 맞는 사람들과 이제 그런 컨텐츠도 보고 얘기하고 이야기하고 편하게 얘기하고 그냥 편하게요. 이제 다 얘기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직업으로 살아온 셰프의 시선으로 그냥 한번 기록을 남기는 건 어떨까 해서 SNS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저는 전문적인 이제 방송인이 아니고 이제 현업에서 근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 특별하게 이제 카메라가 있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냥 핸드폰으로 찍는 거고요. 그리고 편하게 같이 소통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